갇힌 사람을 관리하는 사람들, 교도관. 이들은 하루 8시간 동안 죄수들과 마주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위험하고 정신적 스트레스가 큰 직업의 리얼 연봉은 얼마일까요? 2025년 기준 교도관의 연봉과 수당 그리고 진짜 근무 환경까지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 숙련보다 더 많이 받는다는 그 직업, 교도관. 지금 시작합니다. 1. 교도관이란 누구를 말하는 걸까? 교도관은 법무부 산하 교정직 공무원입니다. 이들은 교도소, 구치소, 소년원 등 교정시설에서 수형자 관리, 안전, 생활지도 등을 담당하죠. 쉽게 말해 재소자를 관리하고 재범을 방지하는 국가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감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수형자 심리상담, 식사, 운동관리, 소지품 검사, 응급상황 대응, 법무부 행정 업무 보조까지 다 해요. 특히 폭력자의 위험이 높은 환경에서 일하기 때문에 위험수당이 많습니다. 2. 교도관 연봉 구조 기본급 수당의 힘. 교도관은 국가직 공무원으로 공무원 급여 체계를 따르지만 근무 특성상 수당이 매우 많습니다. 기본급은 공무원 봉급표에 따라 지급, 여기에 다음과 같은 수당이 붙습니다. 위험근무수당, 교정업무 특수수당, 촉박근무수당, 정근수당, 특수직근무수당, 급식비, 교통비, 명절수당, 가족수당 등 실제 수령액은 기본급보다 훨씬 높습니다. 3. 직급별 연봉 실수령 예시 2025년 기준 1. 9급 교도관, 기본급 약 178만 3천원, 수당 포함 실수령액 약 240만원 270만원, 연봉 약 3,200만원 내외. 교도관은 3교대가 기본이지만 수당이 많습니다. 폭행, 자해, 도주 시도 등 심리적 피로도도 큼. 2. 8급 교도관, 기본급 약 215만원, 수당 포함 실수령 약 320만 370만원, 연봉 약 4천만원 4,500만원. 3. 7급 이상 교위급, 관리직 수준, 교도소 내 과장 부장급, 실수령액 월 400만원 450만원 이상, 연봉 약 5천만원 5,500만원. 4. 교도관 수당 얼마나 받는 걸까? 교도관의 진짜 연봉은 수당에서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형사와 달리 재소자들과 항상 밀접하게 접촉하고 감시 순찰 소지품 검사 식사관리까지 하기 때문에 위험근무수당은 기본입니다. 위험수당 매월 10만원 이상, 촉박근무수당 월 30만원 이상, 교정업무수당 최대 월 35만원까지, 근무지수당 격오지 전국 전출 가능성 6, 야간 근무수당 3교대 시 고정 지급, 즉 기본급보다 수당이 1.5배 이상 많을 수 있습니다. 5. 교도관이되려면 교도관이 되기 위해선 교정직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고졸 이상 누구나 응시 가능. 필기시험, 체력시험, 면접, 신체검사. 2024년 기준 경쟁률 평균 31 이상, 일부 지역은 61 이상. 신체요건, 신장 160cm 이상, 시력 0.8 이상 등. 특기군 전역자, 전의경 출신이 많이 지원하는 편. 6. 교도관 연봉 요약 정리. 수당이 핵심. 3교대 위험수당 덕에 실제 월급은 일반 공무원보다 높음. 단, 근무 환경은 결코 쉽지 않음. 7. 장단점, 장점. 정년 보장되는 공무원 신분. 교대 근무 시 실수령액이 빠르게 증가. 위험수당 특수수당 덕에 구급치고 높은 월급. 소속 안정성. 단점.
근무 강도 매우 높음, 재소자 폭행 도주자의 대처 스트레스, 전국 단위 발령, 근무지 선택 어려움, 교대 근무 피로감 진급 느림. 오늘은 교도관의 리얼 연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 직업 그렇게 힘든데 돈은 얼마나 받을까? 궁금했던 교도관의 진짜 월급, 기본급은 작지만 수당과 특수성 덕에 생각보다 높은 실수령액 확인하셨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잡스러운정보통.